1900년생이신가요? 이제 알았어요? 구미호인 거? <laughs> 이제 알았어요? 어? <laughs> 허츠 구미호인 거 이제 알았냐고. 구미호 치곤 어리시군요? 어리죠, 구미호 치고는.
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아닌가.
아!
학예회 때 풍선이나 비행기 부르지 않으셨나요?
혹시 언니, 오빠 몇 살?
그럼 진짜 애기 아닌데.
<laughs> 박수쳐 오랜만에 보자.
이 메트로놈은 1분에 몇 번 움직이나요?
댕댕 아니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하나, 둘, 셋. 아, 제 생각에는 120번 정도? 1분 더 안 세는 거 보면 지능이 상당히 높네요. 나 지능 높아.
못생.
댕댕이? 댕댕이 아니야! 팍스야! 누가 댕댕이래. 나 강아지 아니야. 고양이? 에? 에? 아니, 여우야! <laughs> 나 댕댕이 아니라고. 아니야!